이찬원 냉장고입니다. 냉장고입니다. 냉장고 뭐야? 이찬원의 선택은 우와.
진짜 많이 가져가요.
자, 두 번째 가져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냉장고에 이어서 자, 야, 완전 지금 살림을 마련하고 있는 이찬원.
금손. 자, 될 사람은 된다.
예.
냉장고에 이어서 어떤 게 배달이 갈까요?
자,
현아, 청소기 필요하시죠? 청소기.
설마.
자, 에어컨인가요?
설마 또 냉장고?
에어컨, TV,
정수기.
자, 이찬원의 선택.
정수기.
붙어라.
자, 과연? 뭐야? 진짜 금손?
이찬원 어떻게 얘?
뭐야, 뭐야, 뭐야. 대박.
와!
또 냉장고 설마?
냉장고야?
이찬원이 뽑은 선물은 이겁니다. 49인치 TV, 49인치 TV, 49인치 TV, TV가 갑니다.
49인치 TV!
TV.
야, 대박!
야, 이찬원.
야, 찬원아, 너 뭐야?
야, 이찬원. 야, 여기 웬일이니? 너, 야, 너.
지금 TV가 안 나가가지고 많이들 걱정했는데 이제 나가네요.
네네.
와, 정말 대박.
오!
최신형
49인치.
스마트 TV.
완전 새거.
완전 새거 테두리 너무 이뻐.
와, 최신형, 최신형.
진짜 금손이네요.
대단한 인연입니다.
손 한번 보여주세요. 와, 금손이야.
예. 이찬원이 뽑았다면 이 정도입니다, 지금.
혼수를 만들어가네요, 보니까.
이제 결혼만 하면 되겠는데요?
결혼만 하면 돼. 이게, 그죠? 야, 혼수를 하나씩 마련하고 있는 이찬원.
금손이라고.
제발 TV! 안마의자, 안마의자!
바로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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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마 의자! 안마 의자!
야, 안마의자 맞췄어!
뭐야?
우와!
엄마이다?
우와! 안마 의자! 안마 의자! 야, 장경희 씨 안마 의자, 안마 의자!
대박!
와,
감사합니다.
예, 대박입니다. 자, 어쨌든 뭐 행운을 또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찬원.
뭐만 되면 터져요.
안마의자 맞췄어요.
그러니까. 별론데, 진짜.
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